자, 드디어 민수기 맨 마지막 장까지 왔습니다. 1장부터 시작을 했던 민수기 묵상이 오늘로 마무리가 됩니다. 마지막 장 36장은 분량이 그렇게 많지 않고 내용도 뭐 그렇게 복잡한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 모세오경을 강의하시던 교수님께서 이제 생각해보면 모세오경을 어떻게 한 학기에 강의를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 이제 신학대학원 막 처음 들어가서 첫 학년 첫 학기에 이렇게 들었던 과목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 이렇게 학생들이 또 공부에 어떤 적응도 안 돼 있고 신학적인 어떤 그런 배경 지식이 거의 없다 보니까 그때 당시 기억에 구약 개론 수업이 따로 있었지만 아마 모세오경을 지도하셨던 교수님께서 구약 개론과 관련된 내용도 간략하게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또 모세오경 전체의 어떤 개괄적인 총론적인 설명도 해주셨고, 그리고서 이제 창세기로 들어가서 쭉 설명을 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데, 아주 빠른 속도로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충분히 다루지 못해서 교수님께서 늘 아쉬워하셨던 생각이 납니다. 민수기와 관련해서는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이제 전반적으로 1장부터 36장 그 전체 민수기 말씀을 이렇게 어떤 구성, 어떤 구조, 문단 이런 것들을 나누어서 설명을 하실 때에 독특하게 1장부터 26장까지, 27장부터 36장까지로 구별을 하셨던 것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1장부터 10장, 그리고 뭐 10장부터 뭐 저 뒤에 뭐 25장, 그리고 26장부터 끝까지 이렇게 구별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앞부분은 아직 시내산에 있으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한 준비 단계, 그 다음에 이제 광야의 여정, 그 다음에 모압 평지에서 있었던 일, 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는데, 그때 그 교수님의 설명 중에는 1장하고 26장은 공통점이 있다. 뭐냐면 인구조사를 했다는 것이죠. 군대의 숫자를 계수했다. 그래, 고대의 글은 오늘날에도 그런 방식을 많이 씁니다만, 어떤 그 문장의 어떤 덩어리, 단위를 표시하기 위해서 맨 앞에 했던 말을 맨 뒤에 한 번 더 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구조사에서 인구조사까지가 하나의 이야기 덩어리. 그러면 27장부터 36장은 어떤 이야기냐? 슬로브핫의 딸들의 재산 상속 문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재산 상속 문제가 27장에 나오고 36장에 나옵니다. 그래, 오늘 말씀을 보면 전혀 처음 나온 이야기가 아니죠. 말씀드린 것처럼 27장에 이미 한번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내용을 보면 조금 그때 다 하지 못했던 그런 어떤 추가적인 어떤 보완 규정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간략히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자, 므낫세 지파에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죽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죽었는지 구체적인 것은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출애굽 1세대들은 광야에서 모두 죽어야 했기 때문에 죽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죽을 때에 아들은 낳지 못하고 딸만 5명을 낳은 상태에서 죽으셨습니다. 자, 그러자 보니 이제 출애굽 2세대들에게 이렇게 곧 우리 저 땅을 건너갈 것이다. 새롭게 임명된 각 지파의 장들은 이러이러하다. 그리고 각 지파에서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의 인구 숫자, 군대의 숫자는 이러이러하다. 그리고 건너가면 땅을 분배해 줄 것이다. 땅의 분배는 인구가 많은 그런 지파에게는 많은 땅을 주고 인구가 적은 지파에게는 적은 땅을 주겠다. 그 공평하게 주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랑 친한 지파는 좋은 땅 주고 그게 아니고 공평하게 제비를 뽑아서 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까지 해 주십니다. 그러다 보니 땅 분배는 아들에게 하는 건데 우리 아버지는 아들이 없으니 우리 아버지의 재산은 어떻게 되는 거지? 형제들에게 넘어가는 건가? 그럼 우리 딸들은 아무것도 없나? 그럼 사실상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이스라엘 족보에서 사라져버리는 것인데 그건 아닌 것 같다 해가지고 여자 5명이 모세에게 찾아옵니다. 아니, 우리가 이런 상황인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우리 아버지 몫으로는 우리가 상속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이건 뭔가 부당합니다. 모세가 그 여자들의 요청을 나름 일리 있는 요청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땅을 분배하는 규정을 하나 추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 그런 경우엔 이렇게 해라. 자, 사람이 자녀를 낳았는데 아들을 낳지 못했다. 그러면 딸들에게 분배를 해주어라. 아들도 딸도 낳지 못했다? 그러면 형제에게 그 땅을 상속하도록 해주어라. 형제도 하나도 없습니다. 외아들이었는데 죽은 겁니다. 자식도 없이. 그래? 그러면 아버지의 형제들에게 줘라. 숙부들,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근데 아버지도 외아들이었습니다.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없습니다. 그러면 그냥 그 친족 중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이 그 기업을 물려받게 해라. 그래서 그 기업이 없어지고 그 기업의 본래 주인의 이름이 없어지지 않도록 해라. 이런 규례를 주셨어요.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만족을 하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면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민수기 말씀 끝부분에 다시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문제 제기한 내용을 보니까 므낫세 지파 자손들 중에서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의 지파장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또 얘기를 하는 것이죠. 지난번에 딸들도 아버지의 재산을 아들이 없는 경우에는 분기수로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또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 딸들이 이제 장성을 해서 시집을 갈 텐데, 뭐 첫째 딸은 뭐 에브라임 지파에게 시집을 가고, 둘째 딸은 뭐 납달리 지파 남자에게 시집을 가고, 자, 이런 식으로 시집을 가버린다면, 그러면 우리 므낫세 지파의 땅 중에서 구멍이 뻥뻥 뚫리지 않겠습니까? 그 땅이 이제 유다 지파의 땅이 되고 에브라임 지파의 땅이 되고 납달리 지파의 땅이 돼버리면, 그러면 이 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땅이 삭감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어떤 전에 처음에 27장의 문제를 해결할 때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문제를 이의를 제기를 합니다. 모세가 딱 들어봤을 때 일리 있다. 너희의 말도 일리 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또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좋다. 그 문제는 이렇게 해결해라. 자, 슬로브핫의 딸들은 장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 마음대로 시집을 가도 좋다. 그러나 너희 5명만큼은 또는 이런 상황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그 딸들이 다른 지파로 시집가면 안 된다. 므낫세 지파니까 므낫세 지파 사람에게 시집을 가라. 그렇게 한다면 너희들이 너희 아버지의 기업을 물려받은 것이 다른 사람에게로 넘어가지 않고 계속해서 므낫세 지파의 소유가 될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랬더니 므낫세 지파 사람들 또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두 만족을 했습니다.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그들이 멀지 않은 친족에게로 이제 시집을 갔습니다. 뭐 요즘 말로 근친상간 아니냐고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게 우려가 될 정도로 근친상간하지 말라는 규례가 레위기 18장에 있는데 거기에 저촉이 될 정도로 가까운 친척은 아니고요. 한 다리 건너 두 다리 건너 그 친족에게 결혼을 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 땅이 이제 므낫세 지파를 떠나 다른 지파의 소유로 넘어가는 그런 복잡한 상황은 발생되지 않게 잘 해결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오늘 말씀 맨 마지막 구절에는 이제 민수기 말씀 전체의 말씀의 이제 결론에 해당되는 것이죠. 이는 지금까지 민수기 1장부터 36장까지의 말씀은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그러니까 이제 저 앞에 민수기 1장부터 모압 평지에서 말씀하신 거는 아니지만 결국 이 민수기 말씀이 기록되고 정리되어서 후대에게 전달된 것은 모압 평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뒷부분, 그러니까 이제 광야 38년 반의 방황의 기간을 끝나서 아론이 죽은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에돔 땅과 모압 땅을 우회해서 또 헤스본 왕 시혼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한 이후 모압 평지에 있을 동안에 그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았습니다. 불과 한두 달 정도 남짓 그런 기간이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참 많은 일이 있었죠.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일들의 내용들을 지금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라는 것이죠. 자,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민수기 말씀의 내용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모습들, 움직임들, 또 상당히 많은 경우 그들의 실망스러운 그런 모습들, 그런 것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민수기 말씀 속에 나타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통해서 사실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마치 거울을 보는 것처럼, 아이고 이 대목은 우리도 이런 거랑 비슷했던 것 같은데, 아, 이 대목은 우리가 더 못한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또한 돌아보는 것입니다. 이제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신앙생활 하기가 어려워요. 신앙생활뿐 아니라 정상적인 건강한 한 사람의 성인으로 이 세상에 살기 정말 어려울 것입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불평을 하지? 근데 우리도 불평하잖아요. 어디 수련회 가면요, 벌써 반찬 투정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반찬을 막 밥을 막 버려요. 먹지 않고. 맛이 없다는 거죠. 뭐 너무 짜다, 고기가 질기다, 풀떼기만 나왔다, 저 건더기를 저쪽 사람은 많이 떠주고 나는 국물만 떠줬다. 뭐 저 김치가 이게 좀 좋은 소금을 쓰지 않은 것 같다. 아주 그냥 절대 미감을 가지신 분들인지 식당만 가면 불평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저녁에 이제 잠자야 되죠. 숙소 가면 숙소가 왜 이렇게 좁냐, 침구에서 냄새가 난다, 우리 방은 춥다, 우리 방은 덥다, 우리 방은 뭐 습하다, 우리 방은 시끄럽다, 옆방 소리 다 들리고, 그 다음에 우리 방은 환기가 잘 안 된다, 우리 방에 있는 저 멤버는 싫다, 다른 사람으로 바꿔줘라.
온갖 종류의 불만과 불평이 난무합니다. 그래, 어지간하면 어렵게 시간을 내서 또 비싼 회비도 내서 수련회에 참가한 사람들의 요청대로 어지간하면 해드리는데, 야, 이거 도저히 모든 사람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물론 저도 이런저런 행사에 참가하면서 아유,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마음속으로 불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생각을 고쳐먹었어요. 야야, 수련회잖아. 우리가 비싼 돈 내고 호텔에 온 게 아니잖아. 좀 이렇게 고생스러운 곳에 와서 나를 더 단련시키고 나를 더 강화시키고 그런 목적으로 왔기 때문에 조금 먹는 것도 불편할 수 있고 잠자는 것도 불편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불편할 수 있어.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되게 편안해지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불신자들, 술, 담배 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고 그래도 이제 제법 오랫동안 함께 신앙했던 사람들이 어디 야유회를 나가고 또 수련회를 하면 불평불만이 끝나지가 않고요. 여기저기서 큰 소리, 고함 소리가 들립니다. 참 안타깝죠. 네, 안타깝습니다. 좀 더 성숙한 모습, 의젓한 모습, 이런 것들을 우리 자녀들 또는 불신자들한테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 자, 그래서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것이죠. 아이고, 우리가 불평이 많았구나. 우리가 너무 입방정을 너무 떨었구나. 조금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말할 걸. 잘 알지도 못하고 막 함부로 말했었네. 아이고 부끄러워라. 아이고 미안해라. 이런 것들을 마음속으로 느끼고 이제부터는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마음 생각도 고쳐먹고, 그리고 또 말을 할 때 어리석은 말, 사람들을 이렇게 오해시킬 수 있는 말, 또 상처를 줄 수 있는 말, 이런 거 하면 안 되겠구나. 인도자를 불신하고 인도자를 반역하고 그러면 안 되겠구나. 어쩌면 청개구리처럼 올라가라고 그러면 안 올라가고 올라가지 말라고 하면 올라가고 그랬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로남불이라고 해서 항상 보면 다른 사람은 엄밀하게 보고 자기 자신은 너그럽게 보는 그런 잘못된 모습들이 있습니다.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에요. 제가 어저께 어떤 이야기를 들었는데 참 공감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참 공감이 되는 어떤 선비가 어딜 가는데 밤이 됐어요. 그래서 급하게 이제 묵을 곳을 찾다 보니까 이제 절에 들어간 겁니다. 절.
아마 사람들이 찾지 않는 그런 절이었던 모양입니다. 거기서 이제 이슬을 피하려고 이제 들어갔는데 거기 이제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다 보니까 거기 이제 불상이 있었겠죠. 과거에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점토로 불상을 빚어요. 형태를 잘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마르면 채색을 했어요. 그런 방법으로 불상을 만들었는데 그 불상이랑 그 자신들이 앉아있는 의자가 이제 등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싸운 사람처럼 등 돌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 스승에 해당되는 사람이 의자를 돌려가지고 저 불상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의자를 돌려놔라. 등지게 하지 말아라. 그랬더니 아니 우리는 불교 신자가 아니고 우린 유교 선비들인데 아니 왜 그렇게 하십니까? 여긴 그래도 불교 신자들이 사용했던 곳이니까 그 사람들의 입장을 존중해줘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그랬더니 그 스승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게 아니다. 이건 사람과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것 아니냐. 사람은 아니지만 사람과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다. 사람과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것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잠시 후에 사람도 함부로 대한다. 사람과 비슷한 모양으로 된 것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 사람은 사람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그런 가르침을 줬다고 합니다. 제가 들으면서 아이쿠 맞다. 그래서 사람의 형상을 만드는 건 조심스러운 거예요. 사람의 형상을 만드는 건 조심스러운 겁니다. 그건 되게 불편한 것이고 가급적이면 그렇게 안 하는 게 좋아요. 허수아비도 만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요즘 보면 뭐 허수아비가 아니라요, 막 매가 연처럼 막 펄럭펄럭 날아다니는 뭐 그런 모양, 더 새를 잘 쫓는다고 뭐 그런 말도 있는데요. 사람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소홀히 여기기 쉬워요. 함부로 대하는 것이죠. 이게 보면 짐승도 그렇습니다. 짐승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막 때리고 막 뭐라 그러죠? 그 학대하고. 그 사람은요, 사람도 학대할 가능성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항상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막 함부로 대하는 것은 그건 건강한 선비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기 저 뭐야, 불신자들은 함부로 대해도 돼. 쟤들한테는 거짓말해도 돼. 만약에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믿는 사람한테도 거짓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아야 돼요. 저 사람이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거기에 따라서 우리 행동을 달리한다면 그게 되겠습니까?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저 사람이 유대인인지 이방인인지 그 따지지 말고 그냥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대하는 겁니다. 그것이 아름답고 그것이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는 방법이고 그것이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복을 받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그래, 우리가 민수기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가 재산상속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자 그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지금 과연 잘 살고 있느냐? 우리가 여기서 마치 완벽한 삶을 살아내는 사람처럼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평가하고 욕하고 그럴 입장이냐? 우리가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욕하고 평가할 입장이 아니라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을 좀 더 가다듬어서 더 반듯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는 것, 그게 우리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민수기 말씀을 묵상해 왔습니다. 민수기 말씀 묵상을 통해서 은혜 주시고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호수아와 갈렙같이 살 것을 한 번 더 다짐해 주시고 또 앞으로 다른 말씀을 통해서 말씀 묵상이 이어질 텐데 계속해서 말씀의 인도를 잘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